여기가 하울이야. <laughs> 너무 길었어, 진짜.
잘 왔습니다. <laughs> 모로코에서.
머리를 자르러 온 테이. 지금은 샴푸 중입니다. 모로코의 미용실의 샴푸는 어떨지.
살면서 모로코 미용실에서.
음. <laughs> 그녀의 핑크 슬랙스.
오.
환상의 맛이야.
야, 얼마 만에 샴푸.
<laughs> 진짜 육 개월 만이잖아. 백 디르함에 커트와 샴푸까지 완벽합니다.
야, 사하라 모래가 다 씻겨 나가겠어.
되게 손길이 엄청 부드러워 보여요. <laughs>
근데 안 시원해.
아, 약간 그게 없네. 두피 마사지가 없네. 이거.
강아지 머리.
음. <laughs> 어, 시원해 보여.
야, 나 정형돈처럼 되진 않겠지?
<laughs> 설.
목살처럼 되진 않겠지?
오달달.
You gotta be bold. Just rock the world.
엄청 천천히. 아, 여기서 염색도 해보니까
짧아진 머리.
너무 빨라.
내가 왜 이러지?
거의 만 원이잖아.
그니까.
되게 싸다. 오, 다 열렸어. 막 자르시는데.
그냥 뭔가 고수의 포스야, 근데.
여기가 여자만 있어도 평이 좋더라.
음. 특히 여긴 더 심하지 않을까?
야, 아까 그, 저 식당에서
아니!
어, 안 킨 거 그냥 자르는 거야.
그래서 안 길었구나.
아, 이렇게
사람 머리입니다.
개, 개머리.
I grant you that your
아, 레이어드 컷을 해주시느라.
뭔가 장모종의 강아지가 된 것 같아. 약간 이게 어디 머리지?
옆에 같아. 옆에 짧은 머리? 응?
애진아, 나 울어야 돼? 야, 웃지 마. 잠깐 애진아, 이제 멈춰달라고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다듬으시겠지.
그치, 그치.
야, 나 어디까지 자르는 거야?
우리 둘 다 응 하는 그 타이밍이.
아니, 딱 풀렀는데. 그냥
근데 말리면 괜찮을 것 같은데? 지금 일단 저, 젖어서.
거짓말. 아니, 너무 충동 잘랐어. 잠깐만. 아, 괜찮네. 나 지금 되게 멋있다.
음, 장난 아니야. 아이돌 같아.
난 이게 너무 충격적이야. 빗으로 엉킨 부분은 다 잘라내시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. 어, 되게 멋있으셔, 근데.
어머, 저거 뭐야?
다 된 건가?
다 된 것 같은데?
어?
이제 말리러 오시는 것 같은데.
그녀의 커트가 끝이 났습니다. 과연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됩니다.
나 찍으시는데?
완성됐습니다. 느낌스 있습니다. 그러게. 오, 저분은 실력자가 맞는 것 같습니다.
어. 개털, 개털 같은데 완전.
그녀의 머리. 아주 잘 됐어요. 너가 돌아봐라.
내가 돌라고.
성공적입니다.
머리를 잘랐습니다.
아주 오늘의 뭐? 어, 뭐야?
어, 브이알인가 보다.
브이알치 여기서 하면 무슨 느낌일까?
<laughs> 그냥 브이알이지 않을까? <laughs> 브이알은 이니스프리 카페에도 공짜로 있는데.
아, 진짜?
어. 약간 메디나를 펼쳐놓은 것 같아. 뭐야?
그냥 분명히 내가 봤던 사진에는 사람
삥 뜯겼어요. <laughs> 삥 뜯겼어요.
삼백이십짜리 삥.
아씨, 이거는 이백이고요. 머리 염색했어 나 지금. 이 정도, 이, 이 가격이면.
그니까.
이 가격이면 저는 거 지금 브라운 헤어가 돼 있을 텐데.